안녕하세요. 아이비 벨리댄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belly roll과 tuck roll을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들은 복부를 계속 움직여주기 때문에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복부 비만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들입니다. 먼저 belly roll부터 해보겠습니다. 자세는 옆으로 서서 body line을 잡아주시고 동작이 잘 보이도록 양팔은 가슴 앞에 겹쳐 놓겠습니다. 먼저 body line 자세에서 안으로 당겨 놨던 배에 힘을 풀고 앞으로 둥글게 내밀면서 골반을 앞으로 쭉 내밀어 줍니다. 이 동작만 해보면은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여기서 괄약근을 강하게 조이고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치골을 위로 끌어올려 줍니다. 골반이 앞으로 나가 있는 상태 그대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아랫배에 힘을 준 상태 그대로 안으로 끌어오시고 마지막으로 힘을 빼고 치골을 아래로 툭 떨어뜨려 줍니다. 다시 한번 골반을 앞으로 내밀면서 배를 둥글게 빼주고 그리고 위로 강하게 힘을 주고 up, 다시 안으로 끌어오고 힘준 상태 그대로 끌어오고 마지막에 힘을 풀고 아래로 툭. 같이 해보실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빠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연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이번에는 tuck roll을 해보겠습니다. Tuck roll은 belly roll의 역순으로 tuck을 하면서 앞으로 롤링을 해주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쪽을 서서 팔을 겹쳐놓고 tuck을 할 때처럼 괄약근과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치골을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다음은 힘을 준 상태에서 위로 올려진 골반을 그대로 앞으로 밀어줍니다. 다음은 괄약근과 아랫배에 힘을 풀면서 배를 둥글게 부풀리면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골반은 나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반을 안으로 끌어옵니다. 다시 한번 힘을 줘서 위로 피칭, 그리고 힘준 상태 그대로 앞으로 빼고 그 다음 힘을 풀고 아래로 배를 부풀리면서 내려주고 그리고 제자리.
같이 해보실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빠르게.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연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동작들은 장을 활발하게 움직여주기 때문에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복부 비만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들이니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